유니아트.
안녕하세요, 친구들. 유니쌤이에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그림들이 담겨진 모빌을 만들어 볼 거예요. 구성품을 살펴볼까요? 먼저 MDF판을 채색할게요. 옛날 방문에 있던 격자 문양도 칠해주고
뾰로롱.
색칠이 끝났어요. MDF 조각을 조심스럽게 떼어내주세요. MDF 조각을 끈으로 매듭지어 달아볼까요? 고리를 만들 수 있을 만큼 잘라서 반으로 접어 자른 끈을 구멍에 넣고 매듭을 짓고 대한민국 글씨를 연결해 달아주세요. 중심원 아래에 조각들을 달아볼 거니까 끈을 원하는 길이만큼 잘라주세요. 유니쌤은 세종대왕님을 가운데 달아볼 거예요. 매달릴 조각은 끈을 앞에서 뒤로 빼줘야 해요. 길이를 조절하고 튀어나온 끈을 가위로 정리한 뒤 테이프로 튼튼하게 붙여주세요. 물론 묶어서 매듭 지어줘도 돼요. 풍물놀이 중에 장구 치는 사람도 묶고 같은 방법으로 마무리하면 돼요. 만드는 과정은 똑같아요. 마지막 구름 조각은 목공풀로 붙여볼게요. 유니쌤은 이쯤에 콕! 너무 낮나? 쭉. 친구들은 신중하게 위치를 정하고 한 번에 붙여주세요. 쉽고 간단하게 모빌이 완성됐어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